우리가 지금 일상이 그냥 살아가고 있으니까 별거 아닌 것처럼 보여지는 거예요. 여러분 마트 가서 음식 살 수 있죠? 아까 전에 우리 파주 식구들 물 얘기했는데 마찬가지고 우리 아이들 지금 뭐 먹고 싶은 거 다 사줄 수 있고 배달 음식도 되니까 일상이 그냥 일상이 되는 것처럼 보여지잖아요. 그렇지가 않다고요, 지금. 우리가 진짜 피부에 와닿는 그 순간이 되면 이미 다 무너져 버려서 더 이상 할 수 있는 게 없는 겁니다. 어, 뉴스를 보니까요, 진짜 침몰 직전입니다. 침몰 직전. 구한말 조선시대보다 더 망가졌습니다, 지금. 제가 황교안 전 국무총리, 그 자유와 혁신당 대표죠. 내란 선동죄, 그거 뭐 라이브가 계속 뜨더라고요. 이게 트니까 <laughs> 어이가 없더라고요. 어, 며칠 전에도 뉴스가 떴습니다. 계엄에 동참한 공무원이 있는지 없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그 공무원들의 핸드폰을 다 포렌식하겠다 라는 겁니다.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가서 야, 이 나라 진짜 아니야, 고쳐야 돼, 이런 얘기를 했어요. 야, 이거 부정선거를 고쳐야 돼 얘기했어요. 근데 어느 날 체포영장이 발부돼서 <laughs> 여러분 집에 경찰과 검찰이 와서 문을 뜯어버리고 들어오는 거예요. 여러분 어떨까요? 여러분 핸드폰을 내놓으래요. 수사 영장도 없이 네가 똑바로 살고 있는지를 봐야 되겠답니다. 여러분 기분이 어떨까요? 지나가는데 경찰이 여러분들에게 신분증 검사하겠습니다. 그럼 우리 뭐라고 하죠? 아, 예, 그러나요? 왜 내 신분증을 검사합니까? 정당한 이유가 있습니까? 라고 물어보겠죠? 이제 이런 거 물어볼 수 없는 세대가 되고 있다고요. 아니, 뭐 황교안이니까 그 집에 들어가겠지. <laughs> 아니요. 우리도 그렇게 될 수 있어요. 코로나십구 때 예배를 드리는데 경찰이 갑자기 들이닥쳤었거든요. 우리 교회에. 시끄럽다고. 왜 예배 드리냐고 민원 들어왔다고. 어, 그때 제가 진짜 식은땀이 났습니다. 그리고 화가 났습니다. 신발을 갈아 신지도 않은 채 예배당의 문을 벌써 벌컥 열고 들어와서 예배 드리고 있는 중에 잠시만요 얘기도 안 합니다. 전 그때 경험했어요. 공권력이라는 게, 이 제도권이라는 게 진짜 상식 있는 사람들 손에 붙들리면 상관이 없지만 그렇지 않은 때가 됐을 때 어떻게 될 수 있는지를 느꼈다는 거죠. 그럼 지금은 더 심하다는 겁니다. 입법, 행정, 사법부 다 뺏겼죠. 이제는 수사까지 자신들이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이런 것을 보고 전체주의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이게 공산주의입니다. 우리 인권이 없습니다. 그래놓고 동성애들은 인권이 있다고 얘기합니다. 자기가 원하는 것만 하는 거죠. 저는요, 오늘 예, 설교 전에 이런 얘기를 좀 하고 싶어요. 윤석열 대통령이 왜 내란인지 저는 아직도 이해가 안 되거든요.
권력은 잡은 사람이 왜 내란을 일으키는지 저는 아직도 이해가 안 됩니다. 그리고 왜 내란죄로 구속돼 있고 재판이 계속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며칠 전에 뉴스가 나왔죠. 그 선관위에 계엄을 해서 계엄을 한 이유가 뭐냐? 부정선거 때문에 서버를 가지고 나오라고 했다. 그게 핵심이었다는 것이 드러났죠. 지난주 뉴스에. 근데 그것을 수행해야 되는 대령이 뭐라고 얘기했느냐? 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왜 하지 않았느냐? 이게 위법적인 행위일 것 같아서 하지 않았답니다. 여러분, 우린 이런 나라를 사는 거예요. 군인은요, 상명하복입니다. 군인은 명령을 받으면 하는 겁니다. 자기가 판단하는 존재가 아니에요. 그리고 계엄령 법에 따르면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군이 들어가서. 위헌이 아니고요. 이 대령은요, 본인이 위헌을 한 겁니다. 명령을 불복종한 겁니다. 이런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어처구니 없습니까? 이런 어처구니 없는 일이 우리의 삶 가운데 계속적으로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정확하게 얘기하면 지금 계엄을 한 이유는 뭐냐? 부정선거 때문에 했다는 겁니다. 그럼 이 부정선거를 까보면 되잖아요. 열어보면 된다는 거죠. 근데 이것을 열지 않는 거죠. 그리고 또 밝혀졌죠. 어, 사전투표하기 전에 하루인가 이틀인가 삼 일은 망이 외부의 망과 연결된다. 언제든지 해킹할 수 있다는 겁니다. 본인들이 인정해놓고 검사도 안 하는 겁니다. 확인도 안 하는 겁니다. 이런 것을 보고 뭐라고 얘기하냐? 반국가 적폐 세력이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우리나라는 유린당하고 있고요. 무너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지금 내가 살만하니까, 아니면 지금 내가 어려우니까 그냥 그렇게 살아가야지. 여러분, 완전히 오판입니다. 이래서는 안 됩니다. 지금은 또 이렇게 얘기하면 저도 잡혀갈지 모르겠는데 뭐 작은 교회 목사 신경 쓰겠습니까? 어쨌든 간에 우리는 지금 나가서 거부권을 행사할 수 있어야 되는 수준이 된 거예요. 지금은. 이 나라 못하겠다, 못해먹겠다, 못 살겠다라고 나가서 우리가 시위하고 해도 모자르지 않다고요, 지금은. 근데 우리 뭐 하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삶을 곱씹어 보십시오. 여러분들의 한 주간의 삶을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의 삶이 나만을 위한 삶이 아니었느냐. 잘 생각해야 된다는 겁니다. 제가 이런 얘기하면 또 댓글이 이상한 댓글이 막 달려요. 근데 저는 좀 제발 좀 공부했으면 좋겠어요. 내 생각과 틀리다고 욕하는 게 아니라 왜 그런지를 조금만 찾아보면 알 수 있는데 너무 무식합니다. 너무 멍청합니다. 아둔합니다. 미련합니다. 찾아봐야 됩니다. 공부해야 됩니다. 알아야 됩니다.
근데 무슨 개딸들인지 뭔지 중독된 사람처럼 마치 좀비처럼 그냥 뭐 얘기하는 사람은 다 뭐 무슨 극우라고 얘기하고 다 잡아먹으려고 얘기하고 상식이 아니라고 얘기하는 이런 말도 안 되는 일들. 얼마 전에 며칠 전에 이재명에 대한 대통령이라고 안 합니다, 저는. <laughs> 이재명에 대한 여론조사 보니까 몇 프로인지 아십니까? 육십일 퍼센트입니다. 말이 됩니까? 선거 조작하는 것도 모자라서 이제 여론도 조작합니다. 이런 나라를 살고 있는 거예요. 웃기지도 않아요. 생각이 없어요. 완전 미쳐가는다니까요, 나라가. 나라를 망치려고 작정하지 않는 이상 나라를 이렇게 할 수 없다라고 경제학자가 얘기하고 있잖아요. 여러분, 우린 정신 차려야 됩니다. 분별 안 되는 분도 잘 들어야 됩니다. 이거 보고 저에게 악성 댓글을 남기는 분들도 잘 봐야 됩니다. 생각해야 됩니다. 봐야 됩니다. 조금이라도 살펴봐야 됩니다. 범죄인 이재명을 변호했던 사람들이 법제처장, 국정원 기조실장, 유엔대사, 금융감독원장, 끝도 없습니다. 제가 여의도 쪽으로 들어오다가 국회의사당 앞에서 일 인 시위하는 분들을 봤어요. 여러분, 이제 소용없어요, 그거. 국회의원 안에서도 감정과 양심이 움직이는 사람이 있어야 이게 말이 들어먹히는 일이죠. 언론에서도 보도도 안 하고 국회의원들은 자기 위해서 사는데 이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주권은 국민에게 있다라는 것이 헌법입니다. 나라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다. 그 국민에게 있는 것을 국회의원에게 우리가 어느 정도를 양도해 준 거죠. 니네가 좀 해봐. 이게 안 됐으면 우리는 국회의원을 탄핵할 수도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 이런 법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근데 국민들은 가만히 있는 거예요. 지금도 뭐 금지하라, 반대하라, 반대 사인해 주세요. 계속 와요. 이 악한 것들은 그렇게 열심히 성실하게 법을 만들고 있는데 우리 뭐 하냐는 거예요. 특히 교회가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정신 차려서 일어나야 된다니까요. 제가 전에 설교했잖아요. 독립운동을 다시 해야 되는 상황이 됐다니까요. 근데 아직도 인지들이 안 되는 겁니다. 정신 차려서 깨어져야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좀 더 거룩하게 되셔야 되고 좀 더 정결하게 되셔야 됩니다. 다음 세대가 완전 다른 세대가 되어가기 때문에 어른들이 깨어나야 되고 진짜 어른이 되어져야 되고 우리 자녀에게 진짜 말씀을 전수하고 이 교회가 주님 오실 때까지 말씀과 교회를 붙들고 지켜낼 수 있는 수준이 되어야만 합니다. 이것이 안 되는 순간 우리는 완전히 멸문지화 당하는 것입니다. 이 내용은 화요기도회 때 더 얘기하도록 하고, 여러분 결단하십시오. 생각해야 해야 됩니다, 지금은. 그리고 그냥 기도만 하면서는 안 돼요, 지금. 여러분 유튜브로 뭐 나를 거 있으면 자꾸 나르시고요. 공유할 거 있으면 공유하세요. 말은 통하지 않아요. 계속 생각할 수 있는 기회들을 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계속 나르십시오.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먼저 회개하고 소돔과 고모라 망할 때 의인 열 명 없던 것, 우리가 그 의인 열 명이 되기를 힘쓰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